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입장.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감독님 먼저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거룩한밤 데몬헌터스 감독 임대희입니다. 네, 이렇게 황금연휴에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영화 보신 후 꼭 많은 홍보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거룩한 밤의 정원 역할을 맡은 경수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연휴인데도 휴일인데도 귀한 걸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지금 찍고 있는 사진 혼자 간직하지 마시고 친구분들, 가족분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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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간직하지 마시고 에스엔에스나 이런, 이런 곳에 재밌다는 홍보 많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샤론 역의 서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우! 아, 정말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셨는데요. 한 분 한 분 정말 저희한테 너무 큰 힘이 되고 정말 소중한 존재거든요. 다시 한번 저희 영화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또 아까 수진 언니가 말한 것처럼 리뷰를 그 안 남기시잖아요. 진짜 큰일이 나요. 악령이 씌울 거거든요. 무서우시다면 여러분 꼭 달아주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거룩한 밤에서 김군 역을 맡은 이다윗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주말에 연휴에 저녁에 이렇게 어, 귀한 시간 내서 영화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어, 주변에 영화 보시고 나서 좋은 얘기 많이 많이 퍼뜨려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은서 역의 정지소입니다. 저희, 저희 영화 재밌게 보시고 나서 어, 상영 종료 후에 씨지브이 어플 안에 실관람평 등록 꼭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개인 에스엔에스, 인스타그램 X, 그리고 어, 인스타그램 X 실물 티켓 인증샷 어, 필수 해시태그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고요. 네이버 리뷰 꼭 좋게 남겨주시, 구글이랑 어, 네, 어쨌든 뭐 모든 그 시, 네.
아, 올리겠습니다.
<laughs>
도토리, 도토리.
리뷰를 좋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좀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마동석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 맨 뒤에도 감사합니다. 네, 우리 지소의 소원을 꼭 들어주세요. 네, 영화 재밌게 보시면 좋은 얘기 많이 남겨주시고 혹시 아쉽게 보신 분 계시면 다음 주에 다른 친구들하고 함께 다시 보는 걸로 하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가.